The news. Medical.
갑작스러운 십 퍼센트 이상 체중 감소는 건강적신호, 사망위험 사 배 높인다. 때문에 급격한 체중 감소가 있을 경우에는 즉시 전문 의료기관을 찾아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 아무런 이유 없이 몸무게가 갑자기 십 퍼센트 이상 급격히 감소했다면 사망 위험을 높이는 것으로 밝혀졌다. 미국 빅토리아주 멜버른 소재 모나쉬대학 공중보건 및 예방의학과 후세인 교수가 아메리칸 패밀리 의사에 게재한 연구보고서에 따르면 만성질환이 없는 건강한 남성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체중이 십 퍼센트 감소하면 조기 사망 위험이 네 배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난 것인데, 이 연구보고서에 따르면 체중이 오에서 십 퍼센트 감소한 남성의 사망 위험이 안정적인 남성보다 삼십삼 퍼센트 높은 것으로 조사됐다. 체중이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남성의 경우 사망 위험은 이백팔십구 퍼센트에 달했는데, 이는 안정적인 체중을 가진 남성에 비해 거의 네 배나 높은 수치였다. 이러한 위험이 증가한 것은 질환이나 노화뿐만 아니라 부상, 사고 등 사망에 이를 수 있는 모든 원인이 증가되었기 때문인 것으로 조사됐다. 한편 이유 없는 체중의 십 퍼센트 이상 감소가 암 발생의 주요 경고 신호라는 연구 결과도 나와 주목을 끈다. 지난 이십삼 일 국제학술지 제이에이엠에이 네트워크에 게재된 미국 매사추세츠주 하버드 의대 다나 파버 암연구소 차오리 왕 교수 등이 진행한 체중 감소와 암 진단율의 상관성 연구 결과가 그것인데, 일반적으로 암세포가 빠른 성장을 위해 체내 에너지를 소모하고 이 과정에서 체중 감소가 일어난다는 것이다. 체중 감소군에서 흔히 발견된 암종은 주로 식도암, 위암, 간암, 담도암 또는 췌장암 등 상부 위장관 암이었다. 이처럼 급격한 체중 감소는 다양한 질병의 증상 중 하나일 수 있으며 여러 가지 이유로 사망의 위험 또한 급격히 증가시킬 수 있다. 대표적으로는 당뇨병, 갑상선기능항진증, 소화기관 장애, 암 등이 있다. 이러한 질병들은 각각의 특징적인 증상들을 동반하므로 해당 증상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에는 즉시 병원을 방문하여 진단을 받아야 한다. 특히 암의 경우 초기에는 특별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체중 감소와 같은 증상이 나타날 때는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하며 식욕 부진, 피로감, 발열 등의 증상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에도 반드시 암을 의심해 보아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경고했다. 따라서 평소 자신의 체중 변화에 관심을 가지고 급격한 체중 감소가 있을 경우에는 즉시 전문 의료기관을 찾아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전문가들은 조언했다.
The news. Medical.